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스마트센스 패키지, 다양한 실내 옵션으로 구성되어 있는 컨비니언스 패키지, 7인승 3열 시트, 듀얼 썬루프, 다양한 옵션으로 구성되어 있는 짧은 키로수의 완전 무사고 팰리세이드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어저께 영상에 올라간 또 G4 렉스턴하고 이 All New K7 또 두 대가 하루 만에 또 이게 비대면으로 어떻게 판매가 됐습니다. 이게 영상만 보시고 이 큰 금액을 먼저 입금해 주시고 이 비대면을 이용하신다는 게 굉장히 쉽지 않은 일이라는 걸 제가 잘 알고 있는데, 우리 고객님들 저 왓차 회사 믿고 또 정호 매니저 믿고 이렇게 비대면 많이 이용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말씀드리고 싶고요. 우리 고객님들 집 앞에서 현장에서 딱 차 받아봤을 때, 아, 영상에서 나온 것보다 더 좋은데? 이런 생각 들 정도로 제가 아주 자세하고 꼼꼼하게 리뷰하는 모습 앞으로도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이 SUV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정숙성 또 승차감에 아주 강점 있는 차량이죠. 자, 가솔린에 또 팰리세이드 가지고 나왔고요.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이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스마트센스 패키지, 또 이 실내에 다양한 옵션으로 구성되어 있는 컨비니언스 패키지, 또 이 7인승 3열 시트, 뭐 전동 트렁크, 또 이 듀얼 썬루프까지 아주 추가 옵션도 구성지게 잘 해놓은 그런 차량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또 생산 마지막 연도인 2022년형, 2021년 10월에 태어났고요. 키로수가 너무 좋습니다. 33,600km, 1년에 10,000km밖에 주행을 안 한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당연히 신차 보증, 중고차 보증 다 살아있는 차니까 안전하게 또 구입하셔서 안전하게 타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또 중고차로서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는 남성미가 물씬 풍기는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적과 실내 클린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 정도로 아주 거울입니다. 광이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근데 키로수가 굉장히 짧잖아요. 이 전면부에 여기 한번 봐주실래요? 아주 미세하게 요 붓터치 뭐 한두 개가 있습니다. 이거 외에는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자, 헤드램프 쪽도 보시면 이 면발광의 데이라이트가 이 존재감을 딱 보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죠. 굉장히 두껍습니다. 자, 프로젝션 타입의 할로겐 램프가 담겨져 있고요. 보시다시피 뭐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자, 라디에이터 그릴 쪽도 보시면 이제 팰리세이드 되게 유명하죠. 라디에이터 그릴이 이 전면부 모습이 굉장히 뭐 장갑차 같은 아주 웅장하고 단단하고 튼튼한 그런 이미지를 갖고 있어요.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 또 이 추가 옵션으로 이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스마트센스 패키지, 레이더 센서판이 부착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신차 컨디션 그대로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 자, 외관에서 나오는 공지사항, 자, 하나도 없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 타이어 상태 아주 좋습니다. 80% 이상 남아있고요. 휠 너무 예쁘죠? 완전 새 겁니다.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는 중간에 새 걸로 한번 교체를 하신 것 같아요. 이 38,000 정도 됐으면은 원래 반 이상은 달아야 되는데 이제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도어에서 나오는 문콕 자국, 돌진 자국 하나도 없고요. 자, 썬팅도 키로수가 짧고 연식이 짧은 만큼 아직 신차 컨디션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이 차량 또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하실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자, 도어 안쪽 살펴보겠습니다. 자, 팰리세이드 도어 안쪽 모습이고요. 자, 영상으로 꼼꼼하게 봐주세요. 사용감 전혀 없는 모습 영상으로 체크하셨고요. 이 차량 또 컨비니언스 패키지 중에 하나죠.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그 안쪽으로도 보시면 안전을 위한 후측방 감지 센서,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TCS, 이게 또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입니다. 잘 되어져 있고요. 전자식 파킹 시스템까지 아주 구성 꽉 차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운전자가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이 운전자 도어 시트인데도 불구하고 뭐 주름 하나도 없죠. 아주 신차 컨디션 그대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파츠 기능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뒤쪽 도어에서도 여기 한번 봐주실래요? 이쪽에 보시면 영상으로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아주 약간 이렇게 문콕 자국이 있어요. 요거는 우리 고객님, 저희 구독자님은 다 아실 거예요. 저 왓차에서 완벽하게 AS 해드립니다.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뒷타이어 거의 새 거예요, 고객님. 90% 정도 이상 남았습니다. 휠 완전 A급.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자, 리어 썬팅 뭐 당연히 키로수도 짧고 연식이 짧으니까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리어 램프, 우리 고객님들 중고차 구입하실 때는 리어 램프 잘 보셔야 됩니다. 이 크랙 같은 게 있으면 습기가 차고 그 습기가 잘 안 빠져요. 이 차량 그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범퍼 하단 부위까지 공지해드릴 게 단 하나도 없습니다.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컨비니언스 패키지 중에 하나죠. 전동 트렁크 구성 잘 되어져 있고요. 자, 4인승으로 이 3열을 트렁크를 사용할 때 트렁크 공간이에요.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이 4인 가족으로 운행을 하실 때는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고요. 만약에 4인 가족으로 운행을 하시면서 부모님 또 뒤에 태워서 식사 가실 때나 또 잠깐 여행 가실 때, 그럴 때는 3열 펴도 이 대형 SUV이기 때문에 3열까지도 공간이 엄청나게 넓어요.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아요. 3열을 해놓고 나서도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넉넉한 게 이 팰리세이드의 장점입니다. 여기도 열어보시면 또 언더 트레이가 굉장히 잘 돼 있기 때문에 잘 안 쓰는 짐들 또 이렇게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게 아주 조건 잘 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 또 2열이 원터치 방식으로 또 폴딩이 돼요. 우리 고객님들 차박을 하실 때나 또 큰 짐을 실으실 때 아주 광활합니다. 너무너무 넓은 공간 유지하고 있고요. 위쪽에 또 파노라마 선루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또 차박하실 때 딱 누워서 밤하늘의 별을 보면서 캠핑하시면 아주 낭만적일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에 SUV가 굉장히 많잖아요. 저한테 만약에 SUV 못 탈래 하면 저는 무조건 팰리세이드 탑니다. 뭐 단점이 없어요. 외관에서 나오는 공지사항 단 하나도 없고요. 우리 고객님들 타이어 값은 벌으셨습니다. 거의 새 거예요. 자, 휠 디자인도 예쁘고 사용감도 1도 없습니다. 자, 우측 썬팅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자, 외관 돌핀 자국, 문콕 자국 하나도 없이. 자, 사이드 미러도 깨끗하고요. 좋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한 80% 이상 남아 있고요. 자, 휠 컨디션 완전 A급. 좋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저거 지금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이게 완전 무사고예요. 처음에 출고 당시 외관을 다 그대로 갖고 있는데 이 팰리세이드가 또 억지로 또 단점을 찾아보자면 단점이 없는 차인데 이 폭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넓죠. 뭐 그렇다 보니까 옆에서 문을 열다가 이 문콕 자국이 되게 잘 생기는 그런 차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문콕 자국이 지금 하나밖에 없죠. 저거 저희가 SA 했다고 지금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제 하나도 없는 거예요. 전 차주님이 뭐 주차도 되게 안전하게 또 잘 해놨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m not ready yet, ready to forget now. I'm not ready yet, ready to forget. I'm not ready yet. I'm not ready yet. No.
팰리세이드 가솔린 익스클루시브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좋습니다. 뭐 3.8 가솔린 차량에다가 지금 3만 이제 킬로 조금 넘었잖아요. 그냥 엔진 소리가 그냥 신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어차피 신차 보증 또 중고차 보증 다 남아있는 굉장히 좀 장점이 많은 그런 차량이에요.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이렇게 센터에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을 뭐 이렇게 점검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TFT LCD 클러스터로 되어 있고요. 양쪽 옆에는 이렇게 슈퍼비전 계기판이 이렇게 LED로 엄청 예쁘게 세팅이 잘 되어져 있죠. 운전하시면서 아주 눈에 피로감도 없고 굉장히 좋은 모습 하고 있습니다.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키로수가 짧은 만큼 영상으로 보시는 게 다예요. 신차 컨디션 그대로 가지고 있고요. 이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 우측에는 이 차량 또 이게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반자율 주행을 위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버튼입니다. 아주 세팅 잘 되어져 있어요. 이게 차간거리, 앞에 있는 차를 설정을 해놓으시면, 거리를 설정을 해놓으시면 그 앞차 거리에 맞춰서 내가 브레이크와 악셀을 밟지 않아도 저절로 따라가주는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죠. 이런 반자율 주행이 되는 차량들은 보험을 들 때 또 보험 할인 혜택까지 또 추가로 있으니까 다 챙겨가시면 되고요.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요즘에 고급차의 상징이죠. 10.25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뭐 내비게이션은 물론이고 다양한 기능들이 엄청 많습니다. 이 다 기능이에요, 하나하나가. 요 중에서 유용하게 잘 쓰셔야 될 게 제가 좀 강조를 제일 많이 하는 거죠. 폰 프로젝션. 차량의 내비게이션보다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이 반응 속도도 빠르고 사용하시기 제일 편리하잖아요. 휴대폰에 있는 티맵을 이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에요. 그런 기능 말고도 발렛 모드, 오랫동안 사용을 안 하실 때 이 발렛 모드 설정을 해놓으시면 다른 사람이 이 차를 또 사용하실 때 뭐 공업사에 맡길 때 또 이럴 때도 좋겠죠. 설정 같은 걸 못 만지게 뭐 락이 걸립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몇 월 며칠 몇 시에 뭐 얼마나 주행을 했는지 아주 체크가 뭐 한눈에 볼 수 있게끔 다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에요. 이런 거 말고도 다양한 기능들이 엄청 많습니다.
블루링크도 있고요. 자, 설정 하나만 들어가 보시면, 설정 하나만 들어가셔도 이렇게나 많은 또 메뉴들이 나오고요. 차량 하나만 들어가셔도 또 이렇게나 많은 메뉴들이 나와요. 이 공조에 관련된 메뉴들, 시트에 관련된 메뉴들, 본인 취향에 맞게끔 그렇게 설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후방 카메라 체크 한번 해볼게요. 보시다시피 완전 full HD급으로 너무 선명하게 잘 나와 있고, 화면이 커서 이렇게 2분할로 나눠져 있습니다. 뭐 후방 카메라뿐만 아니라 전방 감지 센서, 후방 감지 센서까지 다 눈으로 보면서 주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차가 되게 크잖아요. 주차를 잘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좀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도 보시면 일단 사용감부터 봐주세요. 너무 좋습니다. 이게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전부 다. 아주 작은 사용감, 억지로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이 센터 fascia도 보시면 운전하시기 편리하게, 요즘에 나온 차들이 거의 다 그런데 이렇게 대각선으로 운전하시면서 조작하시기 편리하게 세팅 잘 되어져 있어요. 이 공조장치에서도 여기 공기청정 기능, 이거를 눌러서 이 수동으로 실내 공기를 쾌적하게 해줄 수도 있지만 안 좋은 공기가 실내에 유입이 되면 이게 자동으로 켜지면서 이 풀타임으로 실내 공기를 계속 깨끗하게 해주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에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어 노브는 사용하시기 가장 편리한 버튼 방식의 전자 기어 노브로 잘 되어져 있고, 오토 hold, 드라이브 모드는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로 아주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전방 감지 센서, stop and go, view 버튼, 뭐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까지 아주 구성 잘 되어져 있습니다. 밑으로도 보시면 굉장히 크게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여기를 버튼을 눌러주시면 컵홀더가 이렇게 나옵니다. 사이즈도 엄청 커서 대형 텀블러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차는 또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 내장되어져 있고, 뭐 USB 단자, 이게 넉넉하게 잘 되어져 있어요. 자, 중고차에서는 흔하지 않게 스마트키 두 개가 다 있고요. 검은색은 남편분, 빨간색은 아내분 딱 그렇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 쓰실 때는 깔끔하게 닫아서 이렇게 쓰시면 좋고요. 자, 우측 시트. 운전석 시트가 뭐 주름 하나도 없었잖아요. 당연히 뭐 사용을 거의 안 하셨어요. 완전 A급 상태. 현장에서 작은 거 하나라도 보이면 제가 일일이 다 공지해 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자, 이 차량 또 전 차주님이 전면 썬팅, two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장만 다 해놓으셨으니까 우리 고객님은 뭐 돈 들어갈 거 하나도 없이 구입하시면 그냥 그대로 타시기만 하면 돼요. 추가 옵션으로 또 이 듀얼 썬루프 또 해놓으셨잖아요. 버벅임이 있는지 잡음이 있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이 썬루프 같은 경우는 레일에 이물질이 끼거나 이 모터의 힘이 약하면 닫히다 말고 튕기거나 뭐 버벅임이나 이런 게 심해지는 고장 부위가 가장 많은 부분이에요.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이 차량 보시다시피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2열 넘어가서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팰리세이드 익스클루시브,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우리 고객님도 꼼꼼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 현장에서 안 보이는 것도 이 카메라로 보이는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 현장에서 보이는 거 있으면 제가 다 말씀드릴게요. 완전히 뭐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시트 상태도 보시면 주름 하나가 없죠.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착좌감은 뭐 시트가 새 거기 때문에 새 소파에 앉아있는 그런 느낌 나고요. 쿠션이 좋아서 편안한 것도 있지만 이 차량도 이렇게 또 SUV이기 때문에 슬라이딩 기능, 또 reclining 기능이 있잖아요. 본인 체형에 맞게끔 또 취향에 맞게끔 좀 편안하게 이렇게 좀 앉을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기 때문에 2열도 장거리 여행 다니시면서도 굉장히 편안해요. 거기다가 이 또 7인승 또 추가 옵션이죠. 7인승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2열이 독립 시트예요. 4인 가족으로 이용을 하시면서 또 아이들이 또 이 뒤에 앉잖아요, 보통. 그러면 세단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세단 타고 다니는데 아이들끼리 또 부딪혀가지고 막 또 싸우고 막 그러는데 이게 딱 독립적인 공간에서 누릴 수가 있기 때문에 뭐 넓고 편리한 것도 있지만 굉장히 좀 여러 가지 장점들이 되게 많아요. 좋습니다. 여기 센터에도 보시면 차가 크기 때문에 2열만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조 시스템 다 되어져 있고요. 이 7인승 독립 시트 같은 경우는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뭐 2열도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이 통풍 시트까지 내장이 되어져 있는 거예요. 이게 다 한 묶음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죠. 요 밑에도 보시면 시가잭 잘 되어져 있고요. 이게 시가잭뿐만 아니라 이쪽에도 반대쪽에도 또 USB 단자가 다 이렇게 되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이렇게 좀 장거리 여행 다니시면서 2열에서도 휴대폰 충전할 수 있게끔 아주 좋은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뭐 3열도 지금 2열 공간 보이시죠? 헤드룸, legroom이 대형 SUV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거든요. 이게 뭐 3열 지금 넘어가지는 않을 건데 3열 사용하실 때도 2열 공간이 이렇게 넓기 때문에 조금만 이렇게 슬라이딩 해놔도 굉장히 편안하게 앉은 후에도 3열 공간이 굉장히 편해요. 장점이 굉장히 많아서 이 팰리세이드 타고 다니시는 분들 만족도가 굉장히 좋죠.
뭐 단점이 없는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사용감도 전혀 없는 거 영상으로 체크하셨고요. 밖에 나가서 이 차량 구입할 수 있는 금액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팰리세이드 가솔린 익스클루시브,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뭐 키로수가 키로수인 만큼 거의 신차 컨디션인 아주 좋은 상품 제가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3,940만 원, 60만 원 빠지는 4천만 원짜리 굉장히 고가의 차량인데, 이렇게 키로수가 짧고 이렇게 연식이 짧고 이 좋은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3,100만 원, 3,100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몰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이 팰리세이드, 뭐 모하비 아주 잘 만들어지고 관리가 아주 잘 돼 있는 이런 대형 SUV 하나 구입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요즘에 그 중고차들 비교할 수 있는 플랫폼들 되게 많잖아요. 우리 고객님들 중고차라도 한번 구입하시면 오래오래 뭐 잔고장 없이 잘 타셔야 되니까 많이 많이 비교를 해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왓차는 전국 최저가라는 이름으로 판매 후에 문제 여지가 있을 만한 그런 차량들보다는 고객님들 구매 후에 100% 만족해야 할 만한 아주 좋은 차만 엄선해서 리뷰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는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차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왓차의 정호근 매니저였습니다. 고맙습니다.